이영숙박사의 성품편지. 오늘의 성품 훈련은요, 인내로 주시는 복을 함께 생각해 볼게요. 인생은 때때로 우리에게 이런 질문들을 던져줍니다. 왜 이렇게 힘든 걸까? 언제까지 이렇게 힘들어야 하나? 하지만 그 질문을 조금 바꿔보면 어떨까요? 이 어려움이 나에게 어떤 의미일까? 이것은 결국 나한테 어떤 복이 올까? 이렇게 말입니다. 이 작은 차이가 결국 인생을 바꾸는 거죠. 하나님께서 빚으신 창조의 세계는요, 정말 그 자체로 한편의 시지요. 끝없는 이야기예요. 들판을 거니는 바람에도 나뭇잎을 스치는 햇살에도 사실 하나님의 성품이 담겨 있죠. 우리는 이 정교한 자연의 교향곡에서 삶의 원리를 배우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인내, 이 성품은요, 하나님께서 자연을 통해 우리에게 건네시는 위대한 가르침 중에 하나죠. 나무는 비바람을 견뎌야만 단단한 뿌리를 내릴 수 있고, 어미새는 오랜 기다림 끝에 생명을 품어냅니다. 나비 또한 인내의 정점에서 비로소 날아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내가 주는 놀라운 선물 찾아볼까요? 인내란 좋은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불평 없이 참고 기다리는 것. 좋은 나무 성품학교 정의입니다. 나비의 생애를 보면 이 정의가 선명하게 다가오죠. 나비는 처음부터 날개를 가진 존재가 아니죠. 애벌레로 태어나 몸을 변화시키며 탈피를 거듭하고 마지막에는 영원 같은 시간을 번데기 속에서 보내야 하고, 이 기다림을 끝나야만 하늘을 나는 존재가 되는 것이지요. 나비의 날갯짓은 오랜 인내 끝에 주어진 선물입니다. 어느 날 한 소년이 번데기에서 나오려 애쓰는 나비를 발견했죠. 안쓰러운 마음에 가위를 가져와서 껍질을 살짝 잘라주었다고 해요. 하지만 그 나비는 끝내 날지 못했습니다. 날개가 충분히 발달하지 못했기 때문이지요. 번데기에서 빠져나오기 위해 몸부림치는 과정 그 자체가 날개에 혈액을 공급하고 힘을 키우는 필수적인 단계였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힘든 순간을 빨리 벗어나고 싶고 너무 힘들어 포기하고 싶지만 인내해야 할 시간을 건너뛰면 결국 중요한 성장을 놓치고 말게 되는 것이죠.
오늘날 그 뇌과학은요, 인내의 가치를 새롭게 조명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인간의 뇌는 기다리는 과정에서 변화한다고 해요. 인내하는 동안 이 전두엽이 활성화되고 충동을 조절하는 능력이 길러지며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힘이 생깁니다. 스탠퍼드 대학교의 캐롤 드웩 교수는요, 인내를 배운 아이들은 도전적인 상황에서도 실패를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일 수 있다고 해요. 학업 성취도가 높아지고 정서적으로도 더 안정적이라고 말했어요. 나비가 번데기 속에서 기다림을 배우듯 우리도 인내를 통해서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기다림 속에서 변화가 일어나고 인내의 시간은 결국 우리를 더 깊고 넓은 존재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인내를 배울 수 있을까요? 좋은나무 성품학교는 스타 법칙을 가르쳐줬죠. 인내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법칙입니다. 인내의 스타 법칙은 스탑, 포기하고 싶은 순간 멈추기. Think, 인내하면 얻을 수 있는 열매를 생각하기. 액션 라이트, 인내의 행동과 언어를 선택하는 것. 네, 그렇죠. 올바른 선택을 하는 것. 이거 앞자 잘 따면 스타가 되는 거예요. 이 법칙 연습하면 인내는 더 이상 어려운 일이 아니죠. 좋은 성품이 삶 속에 조용히 그러나 깊이 스며들게 되는 것이죠. 베드로후서 3장 9절 말씀은 인내의 진면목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이런 말씀이죠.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의 인내의 법칙이에요. 하나님은 인내의 성품을 갖고 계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넘어질 때도, 길을 잃을 때도, 심지어 하나님을 외면할 때도, 부인할 때도 우리를 기다려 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더 깊이 뿌리 내릴 때까지, 더 단단한 날개를 펼칠 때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살다 보면 숨이 막힐 만큼 힘든 순간이 있죠. 저에게도 있고 또 여러분에게도 있죠. 아무리 애써도 길이 보이지 않는 순간 반드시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인내하는 자를 하나님은 복되다 하셨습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야고보서 5장 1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인내의 끝에서 우리를 가장 아름다운 결말로 이끄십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기다려주시고 우리가 온전해지도록 성장시키고 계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좋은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불평 없이 참고 기다리십시오. 이 끝에는 반드시 인내의 날개를 펼치는 순간이 오는 것입니다. 오늘 성품훈련, 인내로 주시는 복, 여러분 어떠셨어요? 우리가 인내함으로 복을 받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 또 뵐게요.